돈까스 밥상입니다. 돈까스. 소주 한 잔. 저 뒤는 이른 저녁. 오늘 거의 똑같고요. 아, 도저히 배고파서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. 저녁까지. 예. 돈까스 원래 돼지 돈자인데 닭고기 섞였더라고요, 요새. 닭고기를 섞어서 잘 섞어야지. 음. 그걸 산 내가 잘못입니다. 노래가 나왔죠. 내가 잘, 잘, 잘못했어. 망치로 할 걸 그랬나? 어. 음. 아, 황태국. 와우. 대표적인 해장국이죠. 음. 어. 아, 이제 살 것 같다. 아, 이거 먹는다고 진짜 수고했다. 여러분들 맛있게 하세요. 나 맛집은 아니야, 솔직히. 노말이야, 노말. 노말. 말이 없다는 거죠. 음, 그럼 yes만 어리야 경마장? 자, 요새 용량에 시달리기 때문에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사라고? 사줘. 응.